아, 봐봐, 보여줘.
아!
보여줘.
최종 합격! 잠깐.
네, 여보세요?
도은아, 어디야?
네. 저 회사요. 왜요?
도은아, 지금 시간 돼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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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도은아, 지금 동국대 입학처 들어가 봐.
네. 아, 쌤. 아, 쌤. 아, 떴어요?
떴어, 떴어. 선생님 조기 발표 날 것 같다 했잖아.
아, 잠시만. 잠시만요. 아, 손 떨려서 아무것도 집중이 안 돼요. 아, 아, 쌤.
눌렀어? 아직 안 눌렀어?
눌렀어요.
도은아! 어, 어떡해. <laughs>
아,
도은아, 너 합격했어.
선생님. 아.
아, 도은아. 어, 어떡해.
감사드려요, 선생님.
도은아, 해냈어. 선생님이랑 너가 해냈어. 도은아, 축하해. 너무너무 고생했어.
그 감사해요.
음, 아.
아,
와, 아이고, 울보.
아, 쌤이 전화 와가지고 오늘 오늘 합격자 뜨는 거 없는데 뭐지 했는데.
어. 무슨 일이야, 도은아.
아, 감사합니다.
우리가 열두 명 안에 들었어.
쌤.
최종 합격!
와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저 주연쌤한테 전화 좀 할게요.
네.
네, 빈쌤.
선생님!
네.
도은이 동국대 합격했어요.
어, 아, 아, 미쳤어, 미쳤어, 미쳤나봐.
선생님!
미쳤나봐. 어떡해? 이럴 줄 알았어. 나 이럴 줄 알았어.
선생님, 도은이 최종 합격했어요.
어, 미쳤나봐. 도훈이 옆에 있어요?
아니, 없어요.
나 미쳤다.
도은이는 내 전화를 안 받고, 지금 나 지금 아무, 누, 너, 누구한테 막 말하고 싶은데 지금 전화하는 산, 사람이 선생님밖에 없는 거야.
네. 아, 미쳤나봐. 나 이럴 줄 알았어.
선생님, 도은이 최종 합격했어! 어, 도은이 전화 왔다. 선생님, 저 도은이랑 전화, 전화, 전화 와가지고.
네네네네네.
네네네네네.